오늘은 박근혜 전 대통령의 <clears throat> 지병 악화된 소식하고 어, 사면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이 뉴스는 일반 취재 기자의 얘기보다도 검찰에 따르면, 이 검찰에 따르면 이 내용이 참 중요합니다. 검찰에 따르면, 검찰에 따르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지병이 악화됐답니다. <laughs> 언제 검찰이 박근혜 대통령 지병을 걱정했습니까? <laughs> 세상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어요. 이것도 참 교묘한 시기예요. 교묘한 시기인 게 <clears throat> 박근혜 대통령 사면 얼마 전에 제외된다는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뭐 공식적으로 인정된 얘기는 아니지만은 에, 사면에서 이번 엠비 이명박하고 어, 이명박 대통령하고 사면이 뭐 안 빠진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교묘하게 오늘 동아일보 기사에서 검찰에 따르면 박근혜 대통령의 에, 지금 지병이 악화돼서 건강이 우려된다 이런 내용이 나왔어요. 그런데 오늘 이 신문 보도와 더불어서 나온 것이 뭔가 하면은, 이거는 기존에 잡혀져 있던 일정입니다. 기존에 잡혀져 있던 일정인데 <clears throat> 십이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오늘 내일 그 사면심사위원회 전체 회의가 열리는 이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 검찰에 따르면은 박근혜 대통령의 지병이 악화돼서 건강이 우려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나는 생각하기로는 박 대통령의 건강을 우려하는 것보다는 이게 어떤 모종의 에, 저 선거에 선거에 교묘하게 이용되는 게 아닌가, 난 그런 생각을 해요. 지금 여러분들이 뭐 보시면 알지만은 지금 이재명 후보의 지지율이 지금 잘 움직이지 않고 있잖아요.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이거를 하나 타개해 볼라 하는 그런 술책이 아닌가 이런 생각도 해요. 근데 여러분들 이런 영상 보셨는지 모르죠. 본 영상은 이재명과 박인복이라 그러면은 이재선 씨의 처니까, 이재선 씨는 이재명 씨의 형입니다. 형의 처니까 형수지요. 통화 내역이 녹음된 오디오 파일을 이해를 돕기 위해서 통화 내용을 자막으로 처리한 작업 외에는 내용을 임의로 짜집게 하거나 어떻게 손대지 않았다는 그런 내용이에요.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형수욕설 녹음 파일의 원본을 유포하는 것만으로는 공직선거법 후보자 비방죄에 위반된다고 단정하기 어렵다는 유권 해석이 있어가지고 지금 나돌고 있는 것이 뭔가 하면은,
여보세요?
네.
그 형님 좀 바꿔주세요.
형님이 지금 전화 받을 형편이 못 되네요.
왜요?
쓰러져서 약 먹고 있어요, 지금.
네? 왜 쓰러져?
아니, 그러면 동생이란 분이 그렇게 일을 엮어가지고 하는데 나도 매일 설사하고 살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목적이 뭐예요?
내가 뭘 했어?
네?
박인복 씨.
이름, 아니, 이름 부르지 마시고, 이름 부르지 마시고 얘기해봐.
나 이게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뭐라고요?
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구멍 칼로 쑤신다 했다고 소리할 때 당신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누가 그럽니까? 난 그런 적 없어요.
아이 시끄럽게 와서 씨발년아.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
야, 씨발년아.
아니, 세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자, 욕설이 참 흉측하지요. 이런 욕, 이런 거를 누가, 누가가 유포했나 하면은, 대깨문, 어? 대깨문 그 관련해서, 어, 하는 티비에서, 유튜브, 유튜브에서 이걸 오픈했어요. 자, 이것만이 문제가 아니잖아요. 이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띄어보려고 하니까 잘 안 되는 거는 굉장히 지금 언론상으로도 볼 수 있는 일이고, 그래서 교묘하게 사면심사위 전체 회의가 있는 오늘 내일 그 전체 회의가 있는 이 즈음에 동아일보가 지금 검찰에 따르면, 음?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이 상당히 악화돼서 건강이 우려된다, 이런 내용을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clears throat> 이 신문 기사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어깨 관절과 허리 디스크 등 지병이 최근 악화된 것으로 십구 일 알려졌다. 아마 전에도 많이 아파서 병원에도 많이 다녔어요. 법조계와 의료계에 따르면은 지난달 이십이 일부터 삼성 서울 삼성병원이 입원 중인 박근혜 전 대통령이 기존에 수술을 받은 어깨와 허리 질환 등으로 인한 지속적인 통증을 호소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검찰 관계자, 여기서 이제 검찰 관계자가 나와요. 검찰 관계자는 건강 상태가 상당히 안 좋다고 말했다. 박 전 대통령은 장기간 이어진 수감 생활로 인해 정신적으로 불안정한 상태인 것으로 알려졌다. 정신적으로도 불안정한 상태다. 이 수감 생활 오래 하면은 음, 나쁠 수밖에 없잖아요. 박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를 최근 확인한 한 측근은, 음? 한 측근은 <clears throat> 박 전 대통령의 건강 상태가 좋지 않다. 계속 안 좋다고 전했다. 이에 대해 교정당국 관계자는 <clears throat> 질환 등 개인정보에 대한 사항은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밝혔다. 이 관계자는 또 박 전 대통령이 기존에 진료를 받아온 서울 성모병원이 아닌 삼성서울병원에 입원한 것에 대해 주치의와 환자의 합의에 의해서 옮긴 것이라고 전했다. 박 전 대통령은 앞서 어깨 관절을 덮고 있는 근육인 회전근개가 파열돼 이천십구 년 구월 서울 성모병원에서 수술을 받고 칠십팔 일간 입원하기도 했다. 또 경추 및 요추 디스크 증세로 인해 서울 성모병원에서 외부 진료를 받거나 한의사를 구치소 방문해서 치료를 받아왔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이천십칠 년 삼월 삼십일일 구속 이후 어, 이달 십구일까지 천칠백이십오 일 사 년 팔 개월째 구속 수감 중입니다. 전직 대통령 중에서 역대 최장기간 수감되어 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국정농단 등 혐의로 총 이, 징역 이십이 년이 확정됐습니다. 가석방이나 사면 없이 형을 모두 채우면은 팔십칠 세가 되는 이천삼십구 년이 돼야 출소가 됩니다. 법무부는 이십일일, 이십이일 이틀에 걸쳐서 사면심사위원회 전체 회의를 열어 신년 특별사면 대상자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오늘 내일 이번 사면은 생계형 범죄 사범과 불법 집회 사범 등으로 박 전 대통령 등은 제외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검찰이 검찰이 지금 박 대통령의 건강을 이렇게 우려하는 걸로 봐서는 <laughs> 오늘 내일 심사위원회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지 정말 아주 음, 관심거리예요. 참 문재인 대통령도 어디 업보를 짊어져도 이렇게 예? 큰 업보를 짊어지는지 몰라요. 어? 자기 임기 시, 시작하기 전에 수감됐는 대통령을 천칠백이십오 일, 사 년 팔 개월, 사 년 구 개월이나 이렇게 가다 놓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에이? 올 일월 달에는 이낙연 대표가 사면 얘기했잖아요. 청와대도 얼추 뭐 그거 받아들이는 것 같더니만은 아, 여론이 안 좋다. 여론이라 그런 거 진짜 그 꼬무줄, 꼬무줄 같은 그런 <laughs> 여론, 그거 믿고 또 쑥, 어? 입에 뱉었던 걸, 먹었던 걸, 삼켰던 걸 뱉고, 아이고, 참 대통령 모양 안 난다. 에이? 그런데 지금 자기 대통령 뽑으려고 그래 보니까네 여론이 안 올라가지. 여론이 안 올라가니 결국은 문제가 뭐야? 아이고, 이거 참. 아이고.
여보세요?
이 뭐예요? 어? 이것뿐이라 지금?
네.
이것뿐이 아니잖아. 대학생 지금 아들 뭐, 어, 아들들 고려대학교, 어?
형님이 지금 전화 받아 형편이 안 되네요.
입학 뭐 수시 입학했다 그러는데, 아이고, 시험 못 쳐가지고 펑펑 울었다 그러는 그 부인의 얘기도 있었는데, 이게 지금 설상가상으로 대장동 또 특검 받아야지.
쓰러져서 약 먹고 있어요, 지금. 아니, 지금 동생이랑 모임에서 일을 엮어가지고 하는데 나도 매일 설사하고 살아요.
본인이 특검하자 그랬으니 특검 받을 거 아니야.
왜 그러는 거예요?
에이.
도대체 목적이 뭐예요?
내가 뭘 했어?
네?
박인복 씨.
이름, 아니, 이름 부르지 마시고, 이름 부르지 마시고 얘기해봐.
나 이렇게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뭐라고요?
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구멍 칼로 쑤신다 했다고 소리할 때 당신 옆에서 빙글빙글 웃고 자빠졌었지?
제가 이거,
누가 그럽니까? 난 그런 적 없어요.
아이 시끄럽게 와서 씨발년아.
누가 그런 소리를 했냐고요.
야, 씨발년아.
아니, 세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우리 잘 하도록 해요. 아우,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
씨발년아.
아유, 부인 단속이나 잘하세요.
야,
아니, 근데 무슨 목적으로 이러시는 건지 나 얘기나 들어봅시다. 우리 애기 아빠가 글 썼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씨발년아. 내가 얘기 좀 하려니까.
예?
너 이십 년 동안 나한테 피해봤다는 게 뭔지
아, 이런 한심한 후보를 대통령 만들라 그래 보니 안 되니까네 지금 응? 검찰이 나서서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박근혜 대통령의 건강을 우려하는 지경까지 왔습니다. 에, 오늘 내일 이틀 있을 에, 사면심사위원회 전체 회의에서 언론 어떤 결론이 나오는지 예? 우리 한번 다 같이 지켜봅시다. 오늘 논평 여기서 마치겠습니다.